카드사 빚 2,300만 원이 있었는데 거기서 압류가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지금 도대체 어떻게 된 상황이에요?
그 전에 받았던 신용회복위원회를 만나가지고 카드 매입에 압류를 다 걸어놔가지고
장사가 1년 넘게 잘 됐잖아요. 도대체 그 돈을 어디다가 썼냐고요.
지인한테 돈을 빌려서 가게를 차렸는데 그거부터 갚다가 보니까.
그러면 일단 족발 한번 먹어볼게요. 되게 가슴이 아픈 사장님이고 거기에다가 또 암까지 걸리셨었는데 또 재발까지 해가지고 아 진짜 막 미쳐버릴 것 같아. 와. 때마다 맛이 점점 좋아져요. 제가 진짜 마음이 약해서 열심히 한 사람이 가게 문을 닫는 거를 잘 못 봐요. 2,400만 원이니까 잘 일어나시길 바랄게요. 머리로 만나면 인맥이고 가슴으로 만나면 인연이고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인연은 운명이라 그랬잖아요. 운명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는 마음으로 만났던 사이가.